국내 최초 기부 오디션 I am a Song. 국내와 전세계 선교사역의 현장에서 동시에 진행되는 글로벌 CCM 페스티벌의 온라인 예선 글로벌 C조 합격자를 발표하겠습니다. 첫 번째 합격자 1번 키르기스스탄 알름쿨로바 아야나 외 1명 축하합니다. 두 번째 합격자 4번 우간다 리즈 왈료무의 4명 축하합니다. 세 번째 합격자 5번 에콰도르의 까렌 엘리사벳 마사 까리온 축하합니다. 네 번째 합격자 16번 필리핀 산이신드로 교회 축하합니다. 다섯 번째 합격자 18번 필리핀 임마누엘 깔라얀 교회 축하합니다. 여섯 번째 합격자 19번 탄자니아의 레베카 에제키아 불리자 외 2명 축하합니다. 일곱 번째 합격자 20번 잠비아의 엘리자베스 물라파웨 4명 축하합니다. 여덟 번째 합격자 21번 페루의 빌리 게레라의 4명 축하합니다. 아홉 번째 합격자 26번 마다가스카르 사라와 올리비안 축하합니다. 열 번째 합격자 32번 몽골의 통갈락 나랑 축하합니다. 마지막 11번째 합격자 33번 콜롬비아의 차잔 세르나 축하합니다. 온라인 예선 글로벌 C조에 합격하신 11팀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